작은 가능성을 알아보는 힘. 해럴드 로이드. 해럴드 로이드를 처음 보았을 때 나는 엄청난 충격을 받았다. 아마 스크린 밖에서 우연히 만났더라면 결코 알아보지 못했을 것이다. 하지만 알아보지 못하는 문제라면 다른 사람들도 다 마찬가지라고 그는 말했다. 예를 들어 한 번은 그가 안경을 쓴 친구와 함께 파티에 참석한 적이 있다. 안경 쓴 친구는 로이드와 전혀 닮지 않았지만 모두가 뿔테 안경을 쓴 친구를 두고 해럴드 로이드가 틀림없다고 생각했다. 로이드의 친구는 계속 저는 해럴드 로이드가 아닙니다. 이 친구가 해럴드 로이드예요 라고 말했지만 손님들은 그가 농담을 한다고 여겼다. 나는 늘 해럴드 로이드가 조용하고 학구적이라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전혀 그렇지 않다. 그와 이야기를 나누는 몇 시간 동안 그는 계속 웃었으며 신이 나서 흥분을 주체하지 못했다. 버릇이 없었냐고? 전혀 그렇지 않았다. 그는 진지하고 서민적이었다. 해럴드 로이드는 미신을 믿는 행동을 경멸했다. 그런 행동은 무지와 암흑의 중세시대를 연상시킨다고 말했다. 하지만 자기도 미신적 행동을 몇 가지 하고 있다고 털어놓기도 했다. 예를 들어 그는 로스앤젤레스의 특정 터널에는 들어가지 않으려 했다. 그곳에만 들어가면 재수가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또 늘 들어왔던 문을 통해 다시 건물을 나오려 하고 종종 행운을 가져온다는 돈을 손바닥에 말아서 쥐고 다녔다. 최근 몰두하는 취미는 풍경화를 그리는 것이다. 속임수와 카드 마술로 친구들을 혼란스럽게 하는 것도 즐긴다. 또한 개도 기른다. 한때 일흔 마리의 그레이트 데인이 그의 집 이곳저곳을 뛰어다니며 짖어대기도 했다. 해럴드 로이드는 열두 살 때 벌어졌던 한 가지 사소한 일을 내게 말했다. 당시는 사소한 것처럼 보였지만 그 일로 그의 인생이 통째로 변했다. 어느 날 네브라스카주 오마하에서 하교하는 중에 길거리 모퉁이에서 그는 다채로운 차트판에 둘러싸인 채 서 있는 어떤 점술가를 보게 되었다. 점술가는 별자리만으로 사람의 운수를 알 수 있다고 말했다. 소년 해럴드는 흥분되어 눈이 휘둥그레졌다. 그때 갑자기 소방차가 옆을 지나갔고 다른 소년들은 모두 그 뒤를 따라 달렸다. 하지만 해럴드는 따라가지 않았고 계속 점술가의 말을 들었다.
그 나이대의 소년치고는 기이한 일이었고 군중 속에 있던 어떤 사람은 그런 점을 눈치채고 그 소년을 눈여겨보았다. 그 사람은 오마하의 버우드 레퍼토리 극단에서 주연 배우를 맡고 있던 존 레인 코너였다. 코너는 로이드에게 다가가서 친해진 뒤에 배우가 하숙할 만한 근사한 곳을 아는지 물었다. 해럴드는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꽉 잡았다. 존 설리번과 버펄로 빌이 그의 집에 하숙하고 싶어 한다고 상상하니 그보다 더 흥분될 수는 없었다. 오랫동안 로이드는 언젠가 배우가 되길 꿈꾸고 갈망해왔다. 그는 집 지하에 무대를 만들고 유치한 극본을 써서 이웃 아이들에게 입장료로 일 점 오 펜스를 받아 연기하곤 했다. 그런 그가 이제 진짜 배우와 하루에 세 번은 식탁을 마주하고 쳐다볼 수 있게 되었다. 코너는 오마하의 지역 레퍼토리 극단에서 소년 역을 연기할 배우가 필요하면 적극적으로 주선해 로이드가 연기를 시작하도록 도왔다. 해럴드는 어린 시절 코너의 친절한 주선을 절대 잊지 않았다. 그래서 지금 할리우드에서 코너를 고용해 팬레터를 처리하는 일을 맡기고 있다. 해럴드의 어머니는 재봉사였고 아버지는 재봉틀을 팔았다. 어느 날 아버지는 자동차 사고를 당해 허리를 다쳤고 보험사는 칠백 파운드를 지급했다. 아버지는 그 거금을 들고 중서부를 떠나 다른 곳에서 자신의 행운을 시험하기로 했다. 하지만 어디로 가야 하나? 그의 가족은 캘리포니아와 뉴욕 중 어디로 갈지 의견이 크게 엇갈렸다. 마침내 아버지가 말했다. 동전을 던져보자. 앞면이 나오면 캘리포니아로 가는 거야. 뒷면이 나오면 뉴욕. 동전의 앞면이 나왔고 가족은 캘리포니아의 샌디에이고로 이사했다. 드 해럴드는 그곳의 극장에서 잡일을 했다. 그러다 마침내 영화에서 엑스트라로 연기할 기회를 얻었다. 카메라 앞에 처음 섰을 때 그는 인디언처럼 분장했다. 하는 연기라곤 음식이 담긴 식판을 백인들에게 넘겨주는 것뿐이었다. 당시 그는 영화가 성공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고 나머지 스태프들도 마찬가지였다. 결국 영화는 실패했고 그는 돈이 부족해져서 텐트에서 살아야 했다. 마지막 남은 동전 한 개를 쓰면 완전히 굶주릴 지경에 이르렀다. 마지막 이 점 오 펜스를 써서 가루 설탕을 친 기름투성이 도넛 여섯 개를 샀다. 할 수만 있다면 영화계에서 정기적인 일자리를 얻고 싶었다. 날마다 캐스팅 사무소에 전화를 걸었고 날마다 거절당했다. 그는 절박했다.
영화사 건물 안으로 들어가야 했다. 그러려면 반드시 수위를 지나쳐야 했는데 정오가 되면 유니버설 촬영장에서 모든 배우가 나와 길 건너 간이식당으로 간다는 사실을 그는 알아챘다. 또한 배우들이 얼굴에 분장을 하고 돌아올 때는 수위가 무사 통과시켜준다는 것을 발견했다. 다음 날 해럴드는 분장을 하고 정오에 광고판 뒤에 숨었다가 배우 무리에 섞여서 무사히 촬영장으로 들어갔다. 일자리도 없었으면서 해럴드는 촬영장 안에서 다른 배우들과 잘 어울렸다. 그들은 해럴드를 좋아했고 심지어 분장실 창문으로 그를 들여보내주기도 해서 굳이 수위와 씨름을 할 필요도 더 이상 없었다. 촬영장에는 헬 로치라는 잔뼈 굵은 배우도 있었다. 어느 날 헬 로치는 고모가 돌아가시면서 약간의 돈을 남겼는데 이것으로 희극 영화를 하나 찍을 생각이라며 해럴드에게 함께하자고 제안했다. 해럴드는 함께 단편 희극 영화를 만들었고 우스꽝스러운 바지를 입고 찰리 채플린을 흉내냈다. 그리고 어느 날 순전히 우연에 의해 행운이나 마찬가지인 아이디어를 떠올렸다. 당시 그는 지쳐 있었고 자기도 모르게 극장에 들어갔는데 밀진 모자와 뿔테 안경을 쓰고 설교자 역할을 연기하는 배우를 본 것이다. 우습게 보이려고 한 것은 아니었겠지만 이 배우는 진짜로 우스꽝스러웠다. 로이드는 거기서 영감을 얻어 뿔테 안경을 트레이드마크로 삼고 그때부터 자기를 최고의 스타로 만들어준 배역을 연기했다. 해럴드 로이드에 대해 가장 재미있는 점은 스무 살이 될 때까지 스스로 재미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전혀 몰랐다는 사실이다. 그전까지는 셰익스피어 드라마의 대사를 자주 암송하곤 했다. 처음 영화를 만들기 시작했을 때는 연출자들에게 희극인 제목이 아니며 절대 희극인으로 성공할 수 없으니 영화계를 떠나 다른 곳에서 돈벌이를 하라는 충고를 듣기도 했다. 하지만 그는 계속 꿋꿋하게 버텼고 이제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희극 배우 중 하나가 되었다. 인생경영 포인트. 해럴드 로이드는 천구백이십 년대와 천구백삼십 년대의 유명한 희극 배우로 뿔테 안경은 그의 트레이드마크였다. 일본의 유명한 소설가 다자이 오사무도 인간실격이라는 장편소설에서 자신이 어린 시절 해럴드 로이드 안경을 쓰고서 주위 사람들을 웃긴 일화를 언급하고 있다. 이런 것을 보면 로이드는 먼 나라 일본에까지 알려질 정도로 세계적인 배우였다. 로이드는 어린 시절부터 배우가 되고 싶다는 명확한 뜻이 있었다. 그랬기에 우연히 존 레인 코너라는 배우가 건넨 기회를 잡을 수 있었다. 기회를 잡는 준비는 어떻게 해야 할까? 이를테면 이렇다.
영국과 미국의 유명 인사들은 어릴 때부터 셰익스피어의 소설을 보고 그 대사를 줄줄 외웠다. 당장은 필요 없어 보이는 일이었지만 후일 그들이 중요한 자리에 있을 때 셰익스피어의 대사는 상대와의 공감대를 만들어 주었다. 그것이 성공 기회를 확장시켜 주었음은 물론이다. 배우 존 레인 코너를 알아보고 자기 집에 들여 하숙을 하게 한 해럴드 로이드처럼 당장은 내게 득이 될 일이 없어 보이지만 작은 가능성을 놓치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기회를 잡는 힘이다.